결과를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희용희용 팀이 일 위 자리에 이렇게 아주 당당하게 앉아 계시는데 과연 일 위를 지킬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이 위로 밀려날지. 자, 서글픈 사이 팀의 점수를 공개해 주세요. 천육백 점 만점에
높을 것 같은데?
높을 것 같아.
응. 천사백 이상은 돼.
어, 뒤에 뭐야? 중간 뭐야?
어, 뭐야? 저기부터야!
천사백칠십칠 점! 천사백칠십칠 점! 자, 천사백칠십칠 점으로 일 위를 탈환하셨습니다. 자, 이래서 희용희용 팀은 아쉽게 이 위로 내려오셔야 되겠네요.
내려, 내려. 야, 근데 되게 높, 높다.
그니까.
거의 구십오 점 차이야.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
빨리 가, 빨리 가, 가, 가.
잘했어.
어, 어, 와, 느낌, 느낌 너무 이상해.
아! 경치 좋다. 와, 씨. 거기 어때?